아, 뒤에 타고, 뒤에 타고 싶다.
이거 한국인 같은데? 이 브이아이피 한국인 같은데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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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거, 그거 차별이야 임마.
아, 차별이야?
겉만, 겉만 보고 판단하는 거 차별이야 그거.
알겠어. 아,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아니, 내 것만 보고 판단하면 안 돼?
안 되지 임마. 속을, 속을 봐야지 속을.
아니, 그렇게 생겨는 그러면 그러면 그렇게 어, 속을 오우야.
오야 오야.
어우, 야. 아, 진짜 미친 것 같아.
챔피언.
인정.
오케이.
너희는 이번 일이 성공하면 뭘 하고 싶어?
나 나이, 나이트클럽 있었어.
나는 나는 밖에 나가서 아주 멋있는 스포츠카를 탈 거야.
난,
아, 아, 난 결혼하러 가야지.
난 그에,
나는 어머니를 데리고 레스토랑에 갈 거야.
난 그에게 고백하겠어.
그? 그?
히, 히,
그?
히?
히.
히?
데리고 마.
히? 히 내가 보죠.
S 어디 갔어?
진짜 진짜 히데오 코지마는 진짜 끝까지 등장하네 진짜. 와. 야, 진짜 약간 이런 느낌이야. 이게 문 여는 이 장면도 여기 옆에다 by 히데오 코지마 붙이면. 야, 야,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한 명 오 퍼센트 빼자. 세 명에서.
어, 오케이.
아, 에반데.
어,
그래 어떻게 하게?
그래서 그 오 퍼센트를 그 오 퍼센트를
아, 안 내면
진 거.
아니 잠깐만, 이거 디코에다 해야 돼. 잠깐만, 나 이거 안 돼.
가위바위보. 내가 그러면 여기서 삼, 이, 일 할게.
아니 미친놈아.
뭐야, 이거 어떻게, 어떻게 하는 건데?
오케이.
오케이 오케이.
그러니까 에이비씨로 나눠서 주먹 가위바위보로 하자.
A가 가위.
어. 아야 그냥 씨발 그냥 다 다 오십 하자. 그냥 이십 하자.
아니, 그냥, 그냥 내가,
오케이.
이십 회 이십 회 이십
다 이십 회 이십 회
이백, 이백, 이백.
회 이십 회 이십 회 이십.
이십 회 이십 회 이십 회 이십 회. 야 십오 퍼센트.
귀찮아서 못하겠다 야. 아 씨발 도로로 미치겠네 진짜.
어, 피에프 꺼냈어.
가자.
가자.
H 원래?
오!
어! <laughs>
어, 어.
아니 뭐 한 거야?
오케이. 빠른 은행 앞 집합. 왜 죽은 거야?
아니 아니 왜 죽은 거야 미친놈아.
속상했어.
<laughs> 이래서 오토바이를 타면 안 됩니다.
호랑이는 죽어서 이름을 남기고.
호랑이가 죽어서 이름.
그럼 누가 남기는데? 그럼 누가 이름을 남기는데?
호랑이가 죽어서 이름을 남겨. 사람이 주, 사람은 죽어서 가죽을 넘기지.
당연하지.
<laughs>
<laughs> 아이가
쩐다.
아이 시리즈가 뭐였지, 그러면?
아니라 아이 시리즈?
어?
아이 시리즈인.
아이코스, 뭐 아이유.
아니, 씨.
아니 차 말하고 있는데 아이유 개웃기네. 와 머리 띵한다 진짜.
손발이 띵하고 머리가 떨렸어.
<laughs> 야 머리가 떨리는 거 어떻게 표현하냐?
머리가 떨려? 내가, 내가 떨린다?
<laughs>
<laughs> 내가 떨려온다. 강민이냐? 야, 나, 나 조깅하고 올게. 어, 장난 아니네 오늘도.
에휴.
헬기가 없으면 어떡하나요?
잘 모르겠어요.
헬기 없으면 그냥 뭐 그냥 그냥 뭐 그냥 그냥 바이크 타고 가세요 알아서 그냥. 금지가 근데 금지가 돈 먹었지. <laughs>
뭐야?
헬기를 찾는데 어.
어.
경찰에 걸렸어.
아.
아 차는 잘 저장돼 있을 듯. 아!
어!
잠깐 뒤에 누구야?
저 조깅하는 회사원이요.
가방이 좀 무거워 보이시네.
어, 중요한 서류가 있어서요.
<laughs>
조깅 그거 한, 한자인 거 알고 있냐?
어.
어.
아침 도착.
아침 전에 달리기랑.
<laughs> 달리기. 달리기.
그래서 저녁에 저,
아침 아침 달리기.
오케이, 한 번에 성공했는데 헬기가 사라졌습니다. <laughs>
은결리.
아니 은결이 형.
똑.
누구세요?
사랑해요.
엘지.
아니 누가 초인종 누르지 말라고.
나랑 눈사람 만들래.
Fuck you 하나.
오케이 새끼야.
오케이 바이.
내 놈을 이등분해서 뭉친 다음에 사람으로 만들어주지.
그래서 눈사람이구나.
저기 헬기가 있습니다. 헬기가 있지요.
헬기.
헬, 헬기가 있어요.
은결리 제발 이번만큼은
은결리.
오케이, 있다. 나 이거 사실 버자드 뽑을 때까지 기- 대기한 거야. 아니, 존버한 거야.
왜 다른 것도 타지? 뭐, 뭐 있지?
경찰 헬기. 소방 헬기는 여기에 나오나? 모르겠다.
카고밥도 나오냐? 카고밥?
카고밥은 안 나오는데.
고래밥은?
고래밥 나와.
존나 의식의 흐름대로 얘기하는 거야 너? <laughs> 어차피 왜 나오는데.
공격 십오 분째 조깅만 하는 남자가 있다?
야, 오케이. 일일일. 붐, 붐.
빨리 작업을 망치시오.
달려간다.
시민들이 경, 경찰 안 부르네.
신고정신 왜 이렇게 약해?
아, 요즘 애들은
아, 가난.
오케이.
나 때는 총소리 나면 바로 고개 숙였어. 요즘 것들은
어, 요즘 것들은 어, 짝 도망을 쳐.
<laughs> 까. 까.
사진으로 딱 사, 사진만 찍.
사진을 찍어. 어, 인스타는 뭐야? 인스타는.
짜증나네.
아.
컨셉 씨.
이 돈으로 북극의 얼음을 다시 살리는 데스.
<laughs>
<laughs> 오늘은 뭐야?
어림도 없지.
오늘은 햄버거 뭐야?
바로 맘스터치.
어, 오늘은 좀 낫네.
아, 맘스터치네 오늘.
아, 오늘은 좀 아니, 어우야. 오늘은 좀 느낌 있네.
근데 이 봉지는 그냥 빼방 맥도날드 봉지인데.
야, 이번에, 이번에.
저거 진짜 밥 먹는 거야?
어, 밥 먹는 거야.
점심밥이라니까 우리.
애, 애 밥, 밥, 밥 먹으면 애들이 화나가지고 나 가면 왜 그래.
아니, 저거 그냥 가면.
아, 됐네. 나, 어,
가면 너무 이상하게.
<laughs> 저 가면 쓴 거 맞아?
오케이.
<laughs> 뽀로로 가면 쓴 거 맞냐고 이 새끼야.
나는 이제 뽀로로가 됐다.
<laughs> 나멍. <laughs> 와, 진정한 뽀로로 같다. 아,
비켜. 내가, 내가 처리한다.
자, 뽀로로 해치워.
포로, 포로, 포로.
뽀롱 뽀롱 뽀롱
뽀로.
뽀로로 뽀로로 참아 뽀로로 참아.
주성마을. 야, 파강.
그치만 애들이 얼음을.
<laughs> 파강 여기 이 층, 이 층. 파강 이 층.
어? 개새끼들 시작한다.
예.
개새끼들아!
<laughs> 그런데 연타하는 거 봐.
쌍놈 새끼들아!
어우, 쉣.
오케이, 다음 쳐 간다, 다음 쳐 간다.
아우 새끼들 뒤졌다 나. 증거인멸 가자!
무슨 배짝으로 스와트를 안 끌고 온 거야?
가자.
오케이, 내가 이제 갑니다.
이 새끼.
와, 자신 있나? 나, 나 자신 없다. 난 자신 없다.
안도
어, 실패.
비행기 운전 내가 해?
헬기?
그러니까 헬기 운전 내가 해?
니가 해?
미 죄송합니다.
<laughs>
니
와, 나 머리가 띵했어.
이 발언은 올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
타, 이거 타. 점프하지 말고, 점프하지 말고.
오케이, 오케이.
날자.
난 오래전부터 하늘을 날고 싶었지.
<laughs> 뽀로로.
어린 나라가 <laughs>
<laughs> 뽀로로가 사실 목적이 하늘을 날고 싶어 하는 거잖아.
<laughs>
그 내용 보면.
몰랐어. 야, 자꾸만 렉 걸려서 그런지 헬기가 움찔움찔거려.
<laughs> 움찔움찔? 그거 아니다.
아, 야, 헬, 야, 헬기에 지금 진동이 느껴지지?
어.
진동이 느껴지고 움찔움찔.
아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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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.
히토미 꺼라, 히토미 꺼라.
미친 거 아니야?
나 그드립, 나 그드립 치려다 말았는데.
자, 이 정도는 올릴 수 있어.
아, 이게, 이게 세이브예요? <laughs>
이건 이 정도면 세이프야.
<laughs> 이거 너랑 딱
이거 한 번에 내리지 마라. 이거 갈리면은 유튜브 각 준다, 쟤한테. 쟤 경, 야, 경찰 온다, 경찰 온다.
일단, 일단 금제, 금제.
내가 내가 먼저야. 내가 먼저야. 내가 먼저야. 내가 먼저. 내가 먼저라 개새끼들아.
뭐
총 쏴도 되지 이제?
똑딱 똑딱
아니, 쏘지 마, 그냥.
아니.
똑딱
떡,
딱, 딱, 딱.
똑딱 똑딱 똑.
떡, 딱, 떡, 딱.
아, 그냥 이거 내, 내가.
음, 좋아요.
오케이.
좋아요.
이백오십만 운전.
깔끔하게 슛.
<laughs> 근데 그 중간 과정이 너무 많았던 것 같아. 저기 뒤에 있는 시계가 뭘 의미하는 것이지? 열한 시 십 분? 뭘 의미하시는 것이지? 열한 시 십일 분? 어? 빼빼로데이를 암시한 것인가? 어?
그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게 빼빼로인가?
<laughs> 빼빼로 줘야 되나?
빼빼로 들고 있네.
<laughs>
<laughs> 좀 크다, 빼빼로가.
상대는 프레스를 타고 있으니까 뭘 하라고 해도 못함.
뭐 할라?
제트, 제트. 못하세요!
<laughs> 그럼, 그럼, 어, 무시의 생각을 하면 되지. 그러기 전에 죽는데?
저랑 같이 연습해요.
<laughs> 아, 나, 와, 진짜 저, 저 엉덩이 봐. 와.
아, 진짜 미치겠다.
<laughs> 와, 미쳐버리겠다.
도움닫기에서 점프한 다음에 때리고 싶다.
<laughs>